안녕하세요. 투자요정입니다. 약 7개월 뒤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반감기에도 비트코인은 폭등해 줄까요? 제 생각부터 말씀드리면 폭등할 겁니다. 첫 번째 이유는 공급량 감소, 두 번째 이유는 보안 예산 감소, 세 번째 이유는 학습된 상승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반감기란 무엇일까요? 반감기는 4년을 주기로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2012년, 16년, 20년 세 번의 반감기를 거쳤습니다. 2009년 채굴 보상 블록 50개에서 반감기마다 절반으로 줄어서 2024년에는 보상이 블록 약 3개가 될 예정입니다. 비트코인은 반감기를 거칠 때마다 상승률과 하락률이 줄어듭니다. 이것에 대해서 설명하는 의견은 대부분 시총이 커졌으니 상승률이 줄어든다는 의견입니다. 전 거기에 덧붙여서 채굴 보상 블록 감소폭이 줄어드는 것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2012년에는 채굴 보상이 25개가 줄어들었지만 2016년에는 채굴 보상이 12.5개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2024년에는 채굴 보상이 3개가 줄어드는데 공급량 감소폭이 줄어들면서 상승 여력도 줄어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감소폭이 점점 줄어들면서 반감기 후 하락장에서 하락폭도 줄어들고 있는 만큼 안전자산으로 거듭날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랜 B라는 유명한 트레이더는 S2F 모델, 즉 주식 대 유동 비율을 사용해서 현재 재고를 연간 생산량으로 나눠서 비트코인의 변동을 거꾸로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금과 은을 기준으로 사용하는 모델인데 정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모델을 사용해서 플랜 B는 2019년 당시에 다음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이 약 6만 달러에 육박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실제로 저번 반감기 고점은 6만 9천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플랜 B는 이 모델을 사용해서 내년 비트코인을 약 6만 달러로 예측했습니다. 제가 예상하고 있는 18K까지 비트코인이 하락한다면 당장 내년에만 3배 이상의 상승 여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다만 시장에서 가격은 공급보다 수요에 더 큰 영향을 받는데 S2F 모델은 수요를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이번 반감기 고점은 훨씬 더 높아질 것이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플랜 B는 비트코인을 2년 보유하고 2년은 나가 있는 전략을 반복하는 것이 존버보다 매우 효과적인 매매법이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주장하는 프랙탈적 관점 매매법과 같은 주장입니다. 비트코인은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가 명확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 프랙탈은 2022년과 2023년 외부 요인과는 별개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도구였습니다.
비트코인은 반감기를 거치면서 생성 가능한 블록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때문에 반감기는 보안 예산의 감소로 이어집니다. 그동안 이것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통해 보충되었습니다. 이번 반감기에도 보안 예산은 감소할 예정입니다. 이것을 또 상승을 통해 보충해야 합니다. 줄어드는 보안 예산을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수수료 매출 증대로 보완한다는 의견도 있지만 오디널스 열풍에도 네트워크 수수료만으로 보충하기엔 역부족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상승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합니다. 일부분은 상승으로 보충하고 일부분은 네트워크 생태계의 성장을 통해 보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네트워크 생태계가 눈부신 성장을 해서 그러한 예산을 수수료만으로 보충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테슬라가 영업이익이 떡상하는 것과 같은 현상이니 그렇게 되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은 자연스럽게 떡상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망델브로는 해안선이 아주 복잡한 구조를 지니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단계적으로 확대해 들여다보면 나뭇가지처럼 비슷한 모양이 계속 반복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런 구조를 쪼개다라는 그리스어 프렉투스라는 말에서 따와서 프랙탈이라 불렀습니다. 누구나 반감기 불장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지 않는다는 어떠한 투자자들의 의견과는 다르게 저는 프랙탈대로 반드시 반감기 불장이 올 것이라고 예상하는 이유는 학습되어진 상승이기 때문입니다. 반감기엔 오른다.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이러한 논리가 세 번이나 맞아떨어지면서 이제 공급이 줄어서 오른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어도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 우연히 여러 번 겹치면 필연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 증시는 폭락한다는 역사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조금 특이한 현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증시가 폭락하는 와중에 침체에도 실적은 늘고 있는 회사의 주식도 실적과는 상관없이 일단 폭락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경기 침체가 오면 주식은 폭락한다 라는 투자자들의 믿음에 의해 발생한 현상일 수 있습니다. 반감기가 오면 비트코인은 오른다. 누구나 반감기를 기다린다. 특히 VC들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프랙탈에 따라 정확히 매도하고 매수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첫 번째, 채굴자도 반감기엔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고 보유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개미들도 반감기 소문을 믿고 반감기엔 돈다발을 들고 매수합니다. 세 번째, 고래들도 반감기엔 비트코인을 대량 매수해서 고점에서 팔고 나옵니다. 이러한 로직으로 이루어져 있는 상황에서 누군가 한 부류가 이것을 어기고 하락에 베팅한다면 제2의 게임스톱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반감기 상승은 믿음으로 가는 현상이 되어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자본이 많은 실제 고래들은 과연 반감기 법칙을 깨고 하락에 베팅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반감기 법칙이 그대로 지켜지는 것을 선호할까요? 제가 고래라면 제2의 게임스톱 사태에 리스크를 지는 것보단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SEC의 현물 ETF 반려 사유를 보면 거래소들의 조작이 심해 투자자 보호를 위해 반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나는 이 반감기 패턴을 거래소들이 지켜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래소의 수수료 수익은 엄청납니다. 반감기와 하락기의 거래소 영업이익 차이는 5배 이상 납니다. 반감기라는 법칙이 지속되면 반감기 때마다 개미들에게 무기가 생깁니다. 반감기니까 오를 거다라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이 법칙이 깨진다면 개미들이 이 엄청난 등락폭을 견뎌내고 존버할 용기가 사라집니다. 반감기 법칙이 깨진다면 코인 시장의 개미들은 대부분 주식시장으로 이동할 것이 분명합니다. 거래소의 입장에선 이 법칙을 지켜낸다면 4년 중 2년은 보장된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이 법칙이 깨진다면 거래소의 수수료 수익은 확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나 다 반감기를 기다리는데 반감기가 올까 하는 생각은 너무 한국 시장에 매몰되어 있는 생각입니다. 코인 시장의 매수자는 점점 세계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미국, 그 후에는 중국과 일본, 2017년부터는 한국인들이 대거 유입되었습니다. 2020년 반감기에는 베트남 등의 동남아 거래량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아직 반감기가 뭔지도 모르는 전 세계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다음 반감기에는 거래가 저조했던 새로운 국가의 투자자들이 대거 유입되면서 상승을 이끌어주는 장작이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반감기 불장 때마다 직전 반감기의 고점에서 상승률은 줄어드는 만큼 현명하게 투자해서 큰 수익을 보고 반감기 고점 근처에서 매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반감기 불장이 오는 첫 번째 이유는 공급량 감소, 두 번째 이유는 보안 예산 감소, 세 번째 이유는 학습된 상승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